자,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전프로입니다. 자, 시장에 초대형 호재가 떠버렸네요. 이전에 초전도체하고 맥신하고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한 테마, 자, 중입자 치료, 지금 핵융합, 이게 지금 부각이 되고 있어요. 사실 지금 최근 시장에서 이 메인 테마, 여기에서 자금이 다른 곳으로 넘어가고 있는 상황인 건 다들 아실 거예요. 이전 테마라고 하면은 에이아이, 로봇, 반도체가 될 수 있고, 지금 넘어가지고 있는 테마로 부각되는 거는 뭐 사우디, 우크라, 그리고 파이브지 이 정도가 있겠는데, 사실 이전에 울고 먹힌 여력이 있던 그런 테마들이기도 하고 흐름이 영 지지부진하긴 합니다. 그 와중에 지금 중입자 치료로 암 완치가 되었다는 소식에 지금 초대박이 났죠. 사실상 이거 게임 세트이에요. 그 중에 이 일진파워는 핵융합의 핵심 원료인 이 삼중수소 기술을 보유함으로써 테마를 꽉 붙잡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일진파워의 시가총액이 이천 되기 한 일억이 부족해요. 이게 이천이라고 합시다. 이천억인데 이 차세대 메인 테마의 주도주 중 하나의 시총이라기엔 너무 부족합니다. 최소 여기서 다섯 배는 더 커질 거예요. 그 말은 뭐냐? 주가가 최소 오백 퍼센트임. 그리고 지금 회사의 자금 상황, 매출도 굉장히 꾸준한 상황이고요. 여기에 플러스로 일진파워는 원전주로까지 엮여 있어요. 지금 원전에 어떤 일이 있죠? 웨스팅하우스하고 한수원하고 소송을 했죠. 여기서 니네 왜 우리 허락도 안 받고 마음대로 기술을 갖다가 수익 창출하는 데 쓰냐, 뭐 이런 식으로 소송이 들어왔는데 지금 한수원이 승소를 하기 일보 직전이에요. 그러면 이것도 호재가 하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상승을 이렇게 막 광기의 상승을 해줄 때 그 뒤를 받쳐주는 한 가지의 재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것도. 그리고 이런 재료, 재료에 탑승해서 지금부터 무지성 우상향을 하, 시작을 할 거예요. 한 가지 더 이야기를 하자면, 이 암완치를 떠나서 일진파워가 잡고 있는 이 핵융합, 이 시장이 이 전 세계 거부들, 이런 거대 세력들, 거대 자금들이 눈독을 들이고 있는 시장인 거예요. 지금 시장 상승 예상 규모 추정치가 지금 한국 돈으로 오경이 넘는다고 합니다. 조도 아니고 경이에요. 이 대충 감에 오시죠? 이건 진짜로 실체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어디서 잡아야 될지 감이 안 올 정도로 미친 듯이 올라갈 거예요. 자, 어찌됐든 지금 차트 한번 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이십이 년부터 꾸준히 우하향을 하던 종목인데 지금 별다른 악재도 호재도 없이 꾸준히 조정이 들어오면서 지금 이 만 삼천 원 부근대에서 계속 왔다 갔다리 해주는 모습입니다. 그게 일 년이 넘었고요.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 거품이 다 빠지고 지금 저점이라는 말이에요. 만약에 이번 암완치 재료가 없었으면 앞으로 기약 없이 이 부근에서 몇 년간 추가적으로 다지기가 더 들어와 줬을 거예요. 근데 하지만 어떻죠? 지금은 이미 초대형 재료가 터져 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이 차적으로 부각을 받으면 이 위에 저항선들, 아까 내려오면서 하방으로 쏟으면서 내려왔던 생성됐던 그런 저항선들은 사실상 기술적인 의미가 없을 정도로 장대 양봉을 막 뽑아낼 거예요.
원래는 이 만 사천 원대 이 위에 단기 매물대를 쌓고 점차 추세를 우상향으로 바꾸는 게 정상적인데 그럴 기회도 없이 올려줄 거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차트도 관계 영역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겉으로만 폭탄 돌리기고 속으로는 제이의 에코프로 우스울 정도로 미친 듯이 올라가는 겁니다. 자, 근데 다만 지금 어, 이 모비스 같은 경우에는 얘는 이미 재료의 소화를 어느 정도 얼추 끝냈는데 일진파워는 아직 시작하기 전이라는 말이죠. 상승을. 그렇기 때문에 이 재료가 소화되는 기간이 필요할 텐데 그동안에는 이 미친 듯한 등락을 보여줄 거예요. 어찌됐든 우상향을 궁극적으로는 가기는 할 텐데 그 과정이 순탄치는 않을 거라는 겁니다. 자, 그러려면은 이제 정보 트래킹을 계속 받으셔야겠죠. 이게 갈지 안 갈지에 대해 가지고 이런 핵융합 관련해서 정보 트래킹 받고 싶은 분들은 지금 화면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지금 문자 남겨주시면은 당일 급등 모멘텀 이슈와 함께 제가 모비스 브리핑 매일 영상보다 먼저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편하게 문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일진파워가 하늘을 막 뚫어주면은 그 여파로 또 치솟는 종목들이 막 생겨날 거예요. 우후죽순. 관련주에 관련주에 꼬리에 꼬리를 물고 개별적으로 급등하는 종목들이 진짜 많을 텐데 그런 종목들의 정보 안내에 대해 잠시 안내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개인 투자자분들 보통 아침에 거래량이 많이 쏠려서 그 시간대에 매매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전에 장전에 이슈 있는 종목들, 당일 거래량 있는 종목들, 그것들 중에 올라갈 거 찾는데 혈안이실 분들이 아주 많을 텐데 이게 보통 귀찮은 일이 아니죠. 혼자 이것저것 찾다 보면 시간도 많이 잡아먹고 놓치는 재료들도 있고, 그리고 시장 보기 바빠 죽겠는데 이런 거 신경 쓰다 보면은 시동 걸고 올라가는 종목 놓치는 경우가 아주 빈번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께 일일이 이슈 테마 정리하고 종목 찾아 고생하실 필요 없이 제가 정리해 놓은 부각될 이슈들과 추천 종목들을 미리 장전에 문자로 신청 주신 분들 한해서 단체 문자로 다 쏴드리고 있어요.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아무거나 막 던지는 게 아니고요. 단순히 정보만 있는 게 아니라 거를 거 거르고 코멘트까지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바쁜 아침에 제가 드리는 정보들로 시간 단축하시고 성투하자고요. 그리고 팔월 구일 날 제가 시초가로 추천드린 인벤티지랩, 비록 약간의 갭상으로 시작하긴 했지만 천천히 저점을 높여가면서 매수 물량 꾸준히 쌓여주고 결국 당일 상한가를 달성했고요. 또한 이 중외제약도 차익이 강하게 나오긴 했지만 세력들의 물량은 지켜지고 한 번의 개미털기 이후 다시 올려주어서 넉넉한 수익 구간을 내주었습니다. 이런 단기성 종목들 매일 아침 장 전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망설이지 마시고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오 남겨주시면 됩니다. 금전 요구 당연히 하나도 없고요. 저 따라오시면서 천천히 계좌 증식 한번 해보자고요. 그리고 내가 당장 투자할 예수금이 없고 준비 단계라고 하더라도 제가 드리는 엑기스 정보들 종목들로 감을 미리 찾아놓게 되면은 나중에 제대로 시작할 때 기복이 없는 순탄한 주식 라이프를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돈 들어가는 거 하나 없고 다 여러분 잘 되라고 안내해드리는 거니까요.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고 수익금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개별 이슈가 강하더라도 대외적인 상황은 짚고 넘어가야 되겠죠. 오늘 시장은 양시장 모두 초반 강세로 시작을 하려고 했으나 장중 계속해서 조정을 받은 뒤에 다시 회복해주는 그런 그림이었어요. 이 현상을 어떻게 해석할 수가 있냐? 지금 에프오엠씨 회의를 앞두고 물가 불안 요소, 즉 치솟는 유가가 되겠죠. 유가는 물가하고 비례하니까 그런 거를 고려를 해서 이십사 년 금리가 상향될 수 있다는 전망, 그 우려가 반영이 된 거예요. 그에 따라서 외국인들이 현물, 선물, 외인애들이 모두 매도를 때렸고요. 그걸로 인해서 이 정도 하락을 해줬으나 결국에 오후에는 다시 말아 올리는 형태였다는 거죠. 코스닥은 약하락으로 마감했지만 그래도 형태는 그래도 비슷함으로써 나쁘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상세하게 파고들어 보자면 장 후반에 뭐가 이렇게 국장을 밀어 올렸냐? 이차전지주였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 주목해야 될 점은 지금 바이든이 집중하는 점이 음, 에이아이 통제라는 겁니다. 지금 상황에서 이게 왜 중요하냐? 뭐 에이아이주하고 그하고 연결된 메모리 반도체 우상향을 막는 처사는 아니에요. 이게 약간의 조정 재료로서는 작용할 수 있는데 딱 그 정도 수준이니까요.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이게 왜 중요하냐 하면은 지금 시장이 막 다른 쪽으로 넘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금의 흐름이. 에이아이는 뭐예요? 저희 국장에서도 메인 주도 섹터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다른 쪽으로 원활하게 자금이 더 들어가는데 더 윤활유 역할을 하게 될 거라는 거죠. 이 말은 즉슨 뭐냐, 쉽게 말해서 일진파워 같은 게 더 잘 올라갈 수 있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 지금 하락론자들이 늘상 하는 얘기인데, 이 미 채권악이라는 양반이 내년에는 침체가 온다, 경기 침체가 온다, 그리고 미 달러 약세 이거에 대한 부작용이 올 거다. 그러니까 얘 의견은 그거예요. 팔아라, 팔고 튀어라. 정확히 작년에도 비슷한 얘기, 똑같은 얘기 했습니다. 그때는 강달러 부작용 얘기했었었고요. 매번 앵무새처럼 저런 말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스닥이 구천대도 비슷한 얘기 했었던 건데 지금 나스닥 만 육천이죠? 이런 거에 흔들리면 안 됩니다. 이렇게 시장의 장기 방향성을 파악해서 장투로 수익을 내는 것도 중요는 하지만 지금 시장이 과도기적 상황이니까요. 방금 말씀드렸던 바이든의 에이아이 규제는 자금의 흐름을 더 원활하게 해줄 수 있고, 그만큼 튀어오르는 게 많은 기회, 새로운 기회의 장인 거죠. 대시세를 일으킬 종목 시세 초입에 선점이 가능한 타이밍인 건데, 그렇게 되면 제이의 에코프로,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이 천 퍼센트 수익 내는 것도 어려운 일은 아닐 겁니다. 자, 그에 관해 이야기할 텐데 엄청 중요한 얘기겠죠. 자, 그러니까 집중해서 잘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수익이 나는 매매 방식에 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분명히 수익을 어느 정도 보고 있는데 수익이 거기서 거기다, 계좌에 발전이 없다 라고 생각되는 분들 있으시죠? 내가 주식 좀 배워서 단타 승률이 팔 할 정도 되는데 대체 왜 내 계좌 자릿수는 늘어날 생각은 안 할까 하고 의문점이 드실 텐데요. 실제로 감이 좋으신 초단타 scalping 하시는 분들은 열 번 들어가시면 아홉 번 정도 수익을 보고 계세요. 잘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하세요. 문제는 뭐냐? 보통 그런 식으로 단기간 내 승률이 높으신 분들은 한번 물리면 이전 수익금을 죄다 반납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근본적인 질문을 해봅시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답은 수익은 짧게, 손실은 크게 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승률에 집착을 하게 되면서 점점 사람이 자만심에 가득 차게 되어요. 사람 심리가 어떤 식으로 되냐면, 내가 열 번 들어가서 아홉 번 수익을 보는 사람인데 이까지 주식 투자 쉽지. 내가 시간만 더 빡세게 투자하면 금방 부자가 될 수 있어. 내 본업 때문에 지금 준비 단계인 거야 라고 착각을 하게 돼요. 승률이 높으니까 잃은 것은 생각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점을 인식하기 전까지는 계속 제자리 걸음을 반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진짜 주식장에서 소위 말하는 퀀텀 점프를 맛보려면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될까요? 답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출발하기 이전 주도 테마가 되기 이전에 저렴한 종목을 매수해야 하고 목표가까지 버텨야 하는 거예요. 지금의 로봇, 이차전지 등의 주도주들은 연초 대비 대체 몇 퍼센트나 올라갔나요? 에코프로는 천오백 퍼센트까지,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천 퍼센트 가까이. 하나의 큰 추세가 형성되었을 때 비중을 확실하게 실어주거나 심지어는 레버리지까지 활용해서 그걸 끝까지 먹는 방식을 실현시키는 방식만이 이 시장에서 유의미한 계좌 증식을 이룰 수 있는 겁니다. 실제로 저와 제 구독자님들은 로봇과 이차전지는 아니지만 그에 못지않게 올 초부터 무서운 상승세를 보였던 에이아이 테마 중 셀바스 에이아이를 작년 말에 초저점에 진입해서 육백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시장의 자금을 전부 빨아들일 다음 주도 테마는 무엇이 될까요? 바로 에너지입니다. 그중 특히 신재생에너지 쪽이죠. 이미 이전에 시장에서 한번 각광받은 적이 있었던 테마이기도 하고 이미 글로벌 트렌드가 지속 가능한 에너지 쪽으로 방향타를 어느 정도 틀어놓은 것을 감안하였을 때 섹터 전반적인 가격은 상당히 저평가돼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국내 에너지 기업 대부분은 해외 수주로 꾸준히 견조한 매출을 이어오고 있기도 하고 매출 기반이 국내보다는 해외이기 때문에 국제 경기에 큰 영향을 받는데요. 현재 미국 측에서 이미 다 끝난 긴축 재료로 막바지 시장 압박을 가하는 것을 고려했을 때 지금이 저점 매수 타이밍으로서 아주 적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긴축이 완전히 완화되고 이제 다시 글로벌 시장 전반적으로 자금이 풀리기 시작한다면 이전 바이든 대통령이 아이알에이 법안을 엄청난 자금으로 밀어붙였듯이 친환경 에너지에 관해 대규모 프로젝트를 실행할 것이 매우 자명합니다.
아이알에이 법안이 초기 이차전지 섹터에 강력한 모멘텀을 불어넣었던 것을 생각한다면 올 하반기 혹은 내년 초에 이차전지 그 이상의 상승폭을 온전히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 차트는 재생에너지 섹터 내 종목 중 하나입니다. 이미 장기간 조정의 구간들은 다 지나쳤고 슬슬 저점에서 세력들이 시간을 두고 매집하는 것이 포착되는데요. 저점이 점점 높아지면서 상승 랠리를 가져가기에 충분한 시작 조건을 갖춘 모습입니다. 근데 문제는 제가 찝어줘도 팔아, 팔아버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목표가까지 가는 과정에 시장 노이즈, 약간의 수익으로 인한 흔들림, 그 때문에 못 참고 팔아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게 도중에 팔고 다시 들어가고 하는 게 다 증권사 수수료, 어, 증권사나 좋고 투자자 입장에서는 하등 좋을 일 없는 행동인 만큼 지금 그걸 방지하기 위해 제가 멘탈 케어까지 해드리니까요. 다음 예비 주도 섹터 받아보시고 그 뒤에 관리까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오 문자로 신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장이 이틀 연속 조정, 그리고 오늘은 조정에 가까운 보합권으로 마무리를 했는데요. 거의 그러면 장장 삼 일간 조정인 거죠. 제가 강조하다시피 지금 시장에 자금이 엄청 빠르게 도는 타이밍에는 이 단기 스윙주로 수익을 내기 완벽하게 좋은 타이밍이냐, 지금 장, 장 초반에 십 퍼센트 정도로만 만족을 할 게 아니라 지금 보유기간을 하루에서 삼 일 정도로 늘려가지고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챙길 수 있다는 거예요. 혹은 그 이상. 메인 테마에서 자금이 빠져나와 다른 쪽으로 흐르는 변화의 시기임과 동시에 시장이 삼 일 연속으로 조정을 받는 시기라는 거는 저평가된 종목이 이 저점에 있다는 뜻이에요. 올라가기 직전이라는 뜻이죠. 자, 이런 종목 놓치면 안 되겠죠. 이 마지막까지 영상 시청해 주신 분들을 위해 선물로 단기 스윙주 안내 드리도록 하고, 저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 들어가기에 앞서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를 진행해서 무료 이벤트 히든 종목을 구독자분들께 드리고자 합니다. 단기 주도 테마들 중 여러 가지 조건들을 충족시키는 종목들로 엄선해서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추천주 받아보시는데 단돈 일 원도 들어가고 있지 않고요. 문자로 신청 주신 분들 한해서만 전달드리고 있으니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문자 주셔서 미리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시장 심리는 재료가 뭐 하나 떴다 하면은 동네 축구 마냥 우르르 몰려가는 식이죠. 돈의 이동이 워낙에 빠르기 때문에 흐름 파악이 조금이라도 늦어지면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기관과 외국인들이야 자금 상황도 넉넉하고 여러 상품으로 해칭을 해놓으니까 물려도 상관이 없는데, 개인들은 시드 규모도 상대적으로 작고 몰빵하는 사람들도 아주 많기 때문에 한 번 물리면 평균적으로 기회비용을 따졌을 때 매우 뼈아픈 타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도 섹터 중 확률 높은 종목들로 엄선해서 익절가, 손절가 철저히 지켜가면서 포트폴리오를 우상향시켜야 되는 거죠. 빠르게 자금이 섹터별로 순환하는 지금, 지금 이 시기에는 세력들의 자금 추적이 원활하게 일어난다면 정기적이고 높은 빈도로 높은 수익을 챙길 수 있게 되는데요. 저는 유의미한 지표들에 걸러진 종목들 중 재료상으로 추가 모멘텀이 있을 것으로 판단되는 종목들로 엄선해서 꾸준히 수익을 내오고 있습니다. 단적인 예로 팔월 이십삼일 오전 구독자분들께 안내드린 엑스게이트는 양자 컴퓨터 테마의 재주목 이전에 빠르게 시초가로 진입해서 하루 홀딩 후 대략적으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가량의 자율 익절을 실시하였고, 비중 또한 적지 않게 설정하였기에 높은 수익 실현이 아주 용이했습니다. 그보다 잠시 더 전인 팔월 이십일일 또한 인산가의 단기 모멘텀을 주목해 사십 퍼센트 정도의 익절을 성사시켰고요. 해당 종목 또한 확신이 있었기에 비중을 높게 세팅하였습니다. 또한 시나리오 이탈 시에도 추가 대응점이나 손절점을 칼같이 관리가 들어가는 만큼 수익폭은 매우 크게, 손실은 매우 작게 가져가면서 전반적인 계좌의 우상향을 목표하고 있고 실제로 도모하고 있습니다. 괜히 혼자 머리 싸매면서 올라갈 종목 찾아내느라 고생하지 마시고, 그리고 이미 시장에서 굴러다니는 선반영이 될 대로 돼버린 재료 가지고 뒤늦게 들어가서 고점에 물려서 강제로 가치투자, 기도매매 하지 마시고, 제가 검증해 놓은 종목들로 흐름 찾으시면서 계좌의 회복 혹은 수익의 극대화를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 상단에 보이시는 것처럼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오 보내주시면 제가 엄선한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금전 요구 없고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신청 주세요.